B tv 이동진의 파이아키아 이홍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동진입니다.
네, 오늘 주제 다소 민감할 수도 있는데요. 바로 스포일러에 대한 평론가님의 전반적인 생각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댓글에서도 열띤 토론을 이어주실 것 같은데요.
네네. 근데 뭐 사실은 상대적으로 먼저 영화를 보고 그 영화에 대해서 말을 하거나 해설을 하거나 혹은 글을 쓰거나 하는 사람 입장에서 저도 항상 염두에 두고 있는 문제라서.
네, 그렇습니다. 자, 스포일러에 대한 사회적 분위기를 보여주는 극단적 사례인데요.
네.
이천십구 년이었죠. 홍콩에 있는 한 영화관에서 영화를 미리 보고 온 남성이 나오는 길에 줄 서 있는 사람들한테 스포를 외쳤다가 집단 폭행을 당했다고 합니다.
음.
물론 이제 상도덕을 어기긴 했는데요.
어... 네.
폭행까지는 좀.
사람을 때리면 안 되죠.
네.
근데 에, 그 분위기는 이해, 이해가 됩니다.
<laughs> 아, 이게 어떤 영화인데.
<laughs> 에, 한 이 스포일러에 대한 그 민감도가 점점 점점 커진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예. 약간 과열되고 있기도 하죠.
네. 그런 어떤 느낌이 있는데, 지금까지 가장 스포에 대해서 민감했던 게 아마 어벤져스 삼 편과 사 편?
네. 네.
또 실제로 이 영화들의 결말에서 이야기를 하고 나면 상당 부분 흥미가 반감이 되잖아요.
음.
화가 치밀겠죠. 치미는 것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자, 먼저 본격적으로 이 스포일러라는 개념이 언제부터 그리고 어떤 계기로 확산되기 시작됐을까요?
네, 뭐 몇 가지 단계가 있는 것 같죠.
네.
이 영어의 역사에서 spoil이라는 단어는 원래 있었고요.
음. 네.
spoil이 이제 뭐 망치다 혹은 뭐 강탈하다 이런 뜻이 있단 말이에요.
어. 스포일.
그 spoil이라는 단어가 이알이 붙어서 스포일러라고 쓴 영어의 최초의 용례는 대략 한 십육 세기로 올라가더라고요.
음. 스포일을 하는 사람.
네. 근데 그때 스포일러는 지금 말하는 스포일러의 의미는 아니고요.
네.
십육 세기에 썼던 말은 강탈하는 사람.
아.
어떻게 생각하면 강도 말할 때 스포일러라는 말을 썼고요.
네.
그러다가 이 말 자체가 지금과 같은 용례, 그러니까 영화라든지 소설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영화의 어떤 그런 감상의 재미를 격감시키게 만드는 중요한 상황의 노출이라는 의미로 사용하게 된 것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같아요.
음. 어, 얼마 안 됐네요.
네, 그렇게 오래된 말이 아니고요.
네.
가장 결정적으로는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구십 년대부터인 것 같습니다.
아, 그 두 영화가 있죠.
네, 가장 이제 기억이 생생한데 특히 유주얼 서스펙트의 영향이 굉장히 컸던 것 같고요.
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비슷했던 경우 같고요.
음.
실제로 한 구십 년대 중반 후반쯤에 이 반전으로 승부하는 스릴러 영화가 유행을 했어요.
아, 맞아요.
실제로.
뭐 식스센스나 디아더스.
네, 그렇죠. 파이트 클럽 같은 영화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프라이멀 피어 같은 영화도 있고, 구십육 년도에 나왔던 유주얼 서스펙트, 그 다음에 구십구 년도에 나왔던 식스센스, 이 한 삼 년 사이에 뭐라고 할까요? 스포일러라는 말 자체가 확산이 되기도 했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스포일러라는 것에 대한 관객들의 민감도가 대폭 올라가게 됐죠.
음, 우리나라에도. <laughs>
그전에는 사실은 구십 년대 한 초중반까지만 해도 영화에 대해서 결말상을 얘기하면 친구들 사이에서 욕은 먹겠지만 그걸 하면 안 되고 그것을 극도로 조심하고 이런 분위기 자체가 별로 없었어요.
음. 음. 음, 약간 밉상인 정도.
네, 근데 유주얼 서스펙트를 만약에 사람들이 흔히 얘기하는 것처럼 다들 지금 전설적으로 떠도는 도시전설 같은 게 있잖아요.
아, 예. 괴담이죠, 거의.
네, 유주얼 서스펙트를 이제 주로 그 당시에 메인 극장은 서울극장이었는데, 어, 지금처럼 수십 개 수백 개 극장에서 개봉하던 시대가 아니니까 줄을 쫙 선단 말이에요.
네. 음.
근데 그 앞을 지나가는 시내버스를 타고 갔던 어떤 남자가 시내버스의 창문을 열고 바깥에다 대고 범인은 무엇 무엇이다 라고 말하는 순간 줄 서 있는 사람들이 너무 화가 났다는.
그 찰나의 순간에 네. 하고 톡 낀 거군요.
지금처럼 스포일러가 사람들이 그 관객 대다수가 경각심을 갖게 되고 그리고 극도로 싫어하면서 어, 서로 하면 안 된다라는 분위기가 제대로 자리 잡히게 된 것은 구십 년대 중반부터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스포일러의 범위는 어디부터 어디까지일까요? 예를 들어서 네. 처음에는 반전, 범인, 결말 정도만 얘기했다고 하면 점점 스포의 범위가 앞으로 확장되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네. 막 큰 줄거리만 얘기해도 약스포라고 하고 뭐 어떨 때는 예고편에 나온 내용이 아닌 건 다 스포다라고 하기도 하더라고요.
네. 오늘 주제 핵심이 되겠죠?
네.
어디까지가 스포냐라는 건데 사람들의 생각이 다 달라요.
어, 사회적 합의가 없죠.
네, 예를 들면 인간에게 쾌적한 온도가 몇 도냐라고 말을 했을 때 사람마다 다르단 말이에요.
<laughs> 네. 그쵸, 그쵸.
예를 들어서 저는 스포일러에 전혀 민감하지 않아요. 광, 관객으로서는.
아. 스포를 알고 보면 오히려 뭐 영화의 복선이나 구조를 더 잘할 수 있는?
일부러, 일부러 알고 보지는 않는데요.
네.
피하지도 않아요. 물론 그 영화가 유주얼 서스펙트 정도의 스포일러라면 좀 김이 새겠죠.
아, 조금 열받을 수 있죠.
네. 근데 백 편 중에 아흔아홉 편은 결말을 알고 봐도 저는 재미가 하나도 반감이 안 돼요.
음.
저는 이런 사람이란 말이에요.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의 경우에는 이 영화에는 반전이 있습니다 라고 말을 했더니 그게 스포일러라고 제가 욕먹은 적이 있거든요.
아.
반전이 있다라고 말하는 순간, 아니 반전이라는 건 모르고 보다가 반전이 나오는 순간 놀라는 건데, 반전이 알고 보면은 영화를 계속 보면서 반전, 저게 반전일까 생각한다는 거예요.
아우, 그 짜릿함이 있는 건데. 예.
이럴 정도로 극도로 민감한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네, 누군가는 그런 분들을 이제 스포일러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라고 비하하기도 하는데 취향인 거니까.
<laughs> 사람마다 다르다는 걸 반드시 전제하고 싶고, 여기에는 정답이 없다는 걸 말하고 싶고요.
음. 아, 중요하죠.
다만 일반적으로 그냥 제가 직업인으로서 어, 어떻게 보면 잘못 제가 좀 생각하면 스포일러를 할 수 있는 위치에 있잖아요.
네. 음.
그런 사람 입장에서 제가 어떤 기준을 갖고 있는지를 말씀드릴 수는 있겠죠.
네.
물론 사람마다 다 달라요.
음.
저는 예를 들어서 예고편에 나온 건 스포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사전 공개됐으니까.
네. 그 다음에 항상 영화에서는 이 홍보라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가 홍보고 어디까지가 스포냐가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영화사에서 공식적으로 줄거리를 요약하게 되어 있어요, 원래.
그렇죠. 아, 맞아요.
네이버 같은 데 여러분들이 들어가 보시면 네, 줄거리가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다 나와 있어요. 네.
말하자면 설정 부분이라고 할까? 그러니까 영화를 과연 하나도 모르고 볼 수 있는가? 이건 불가능한 일이고요.
음. 네.
왜냐하면 영화를 보고 싶게 만드는 것 자체가 영화의 일정 부분들을 알려줘서 그 사람이 보고 싶은 관람 욕구를 마케팅 비를 사용해서 제고시키는 것 자체가 마케팅의 목적이잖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우리는 어떤 식으로든 와, 이 영화 재밌겠다라고 생각하는 건 그 영화에 대한 정보를 접했기 때문이에요. 하다못해 친구한테 무슨 영화가 재밌다라고 말했거나, 아니면 A라는 영화를 보러 갔는데 내년 여름쯤에 개봉하는 B라는 영화의 예고편을 본 거예요.
네.
그 순간 어우, 오펜하이머 재밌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거든요. 첫 번째는 예고편에 나오는 것.
네.
그 다음에 그냥 영, 영화사에서도 그게 널리 알려지기를 원해서 자기 스스로, 스스로 요약해 놓은 줄거리 정도. 그 다음에 테크니컬하게 얘기한다면 저는 전반부에 나오는 거는 스포일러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 예를 들어서 막 누가 죽는다, 누가 범인이다 이런 게 스포의 대명사처럼 여겨지잖아요.
네. 근데 그것조차도 누가 죽는다, 누가 범인인다를 시작부터 밝히는 스릴러 영화들도 많아요.
네. 아, 공포 영화에서 이제 깐족거리는 친구가 한 오 분 만에 죽을 수도 있는.
네, 네. 아니요, 그게 아니고 주인공이 죽는다는 것을 전제해서 영화를 시작하는 영화도 많고요.
아.
예를 들면 추격자를 보세요. 추격자를 봤는데 어떤 사람이 안 봤다고 쳐봐요.
아. 네.
추격자에서 범인은 하정우다라고 제가 말했다고 쳐봐요. 이게 스포일러예요?
아니, 전혀 아닌 것 같은데요.
영화를 보자마자 오 분 만에 알 수 있는 사실이에요.
네.
그 얘기인즉슨 추격자의 대중적인 재미의 핵심은 누가 범인이냐, whodunit이라는 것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이제 보통 저는 전반부라고는 생각하지만 전반부에 해당하는 것 중에서도 그래도 중반부에 나오는 핵심적인 부분이 나올 수 있죠. 예를 들어서 기생충 같은 영화를 보게 되면 기생충의 지하실에 누군가가 있다라는 걸 말하는 순간 이것도 스포인가?
음. 네. 음.
지금은 아니겠죠?
아니, 좀 안타까운 게, 네, 그 근세 역을 맡은 박명훈 배우가 칸 영화제에서 레드카펫도 못 밟아왔잖아요.
네, 이 정도까지는. 네. 네.
막 숨어 다니고 막 그랬잖아요.
그렇다고 하죠. 네, 네.
근데 지금 막 인터뷰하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이제는 좀 스포가 용인된 시점이 아닌가.
기생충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지하에 누군가가 있다라는 것이 중반부에 밝혀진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게 중반부에 나오는 사실이지만 그거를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그냥 하는 상황 입장에서 그 얘기를 하면은 스포일러가 되겠죠. 그러니까 제가 전반부라고 말을 한다고 해서 영화 런, 영화 러닝타임이 두 시간 십육 분짜리 영화가 있다고 치면 한 시간 팔 분까지 나오는 거는 스포일러가 아니야 라고 말하는 건 아니에요.
네.
대략 상식적인 선에서 전반부나 앞에 설정에 관한 부분들에 관해서 나오는 것들은 말을 해도 저는 스포가 아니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런 몇 가지 기준이 있는데 이런 기준보다 조금 더 저는 어, 세게 잡아요. 그러니까 더 조심해요.
음.
왜냐하면 민감도가 높은 사람들이 많으니까.
아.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스포일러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것은 상식적인 수준에서밖에 할 수가 없다.
음.
다만 어, 스포일러는 당연히 발설하지 않도록 지켜져야 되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 그리고 미묘한 부분들이 있다. 이런 정도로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럼 러닝타임을 떠나서 이런 영화들은 스포에 좀 관대하지 않을까 싶은데, 뭐 첫 번째로 수십 년 된 고전 영화, 그리고 역사가 스포인 영화, 뭐 또 천만 관객이 넘어서 사람들 다 알만한 영화, 그리고 뭐 극장에서 내려와서 뭐 비티비나 오티티에 편성된 영화.
음. 네. 먼저 이제 역사 영화를 이야기하셨는데, 예, 맞습니다. 예를 들면 황산벌 같은 재밌는 영화가 있다고 쳐봐요.
네.
황산벌 내가 보고 왔어요. 영화 어때?
음.
어, 계백이 끝에 가서 죽어. 그러면 야, 스포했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가?
시기 제일 유명한 게 이순신이죠.
스포 아니죠.
네.
근데 그럼 역사적인 사실 속에서 어떤 인물의 행불행이나 뭐 결말이나 죽음을 우리가 알고 있는 상황에서 모든 것들이 다 그러면 스포가 아니냐? 그것도 아니에요.
음, 그렇죠.
역덕 정도만 아는 어떤 이야기가 있을 수도 있고 알려지지 않은 역사적인 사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음. 네.
그럴 경우에는 그 결말에 가서 그 주인공이 죽는지 어떤 일을 당하는지를 말하는 건 스포가 되죠.
그러니까 그러면 어떤 경우에는 역사적인 상식이고 어떤 것은 역사적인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스포일러에 해당하고, 이 결말, 이걸 누가 결정하냐는 거예요. 결국은 상식이 결정하는 거고요.
어.
결국은 어, 퍼센티지로밖에 어, 지지를 얻을 수 없죠.
음, 정확한 기준을 세우긴 어렵군요.
없어요. 세상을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는 스포일러의 기준 같은 건 존재하지 않고요.
맞습니다.
어, 언젠가 반드시 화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심하는 건 좋고요. 어, 하지만 굉장히 애매하다는 걸 반복할 수밖에 없고요.
네.
두 번째 오티티 얘기했는데 그건 조금 더 길게 잡아야 돼요. 스포일러의 유효기간은 극장 개봉 기간은 아니에요.
음. 아.
훨씬 더 뒤에요. 제가 아까 말하면서도 어, 무의식적으로 제가 일부러 그렇게 한 게 아니거든요.
네.
무의식적으로 브루스 윌리스가 무엇 무엇이다, 범인은 누구누구다 라고 제가 누구누구라고 blank로 말을 했잖아요.
음.
솔직히 얘기하면 지금 유주얼 서스펙트, 식스센스의 결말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렇게 테크니컬하게 결정할 수 없고요.
정확한. 아, 네.
결국은 이제 상식으로밖에 생각할 수가 없어요.
아하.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지금 말씀드렸던 두 영화는 말을 해도 스포일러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그렇지만 어떤 영화는 나온 지가 한 십여 년 이렇게 지나고 이십 년 되고 이런 영화라 할지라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재미를 아직 모르고 있거나 충분히 이야기가 되지 않았거나 이러면 결말을 지켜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다만 이런 것들을 이제 너무 소급해서 옛날까지 다 갖게 되면, 예를 들면 현기증에 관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 영화의 핵심적인 이야기를 우리가 말할 수가 없는가? 뭐라고 할까요? 이제 물론 spoiler alert를 걸 수는 있죠. 혹시 스포일러에 민감하지 않으시거나 혹은 영화를 보신 분들만 보라 이런 말씀을 이제 드리게 되는데, 어찌됐건 음, 상식적인 수준이라는 것이 정말 애매하죠. 상식이라는 것 자체가 어, 이, 이 뭐라고 할까요? 이 경계선이 명확하지가 않은 그런 개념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거의 상당수의 사람들이 동의할 수 있는 정도의 것은 이것일 것이다라는 짐작으로밖에 얘기할 수가 없고요. 단 하나의 스포일러냐 아니냐를 가르는 기준 같은 건 존재하지 않는다. 뭐 어떻게 생각하면 굉장히 절충주의적으로밖에 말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인터넷과 B tv
신규 가입 혜택은 최대 이백이십삼만 원의 혜택.
최대 이백이십삼만 원의 혜택 궁금하면 여기 클릭.
궁금하면 여기 클릭.
제가 막간에 재밌는 걸 봤는데 스포일러가 외래어잖아요. 그래서 이천오 년도에 국립국어원에서 이 스포일러를 영화 해살꾼으로 <laughs> 투표를 해서 순화시킨다고 발표를 했더라고요. 근데 재밌는 게 사 등이 재미도둑, 그리고 <laughs> 예, 또 이 등을 뽑혔던 게 영화 떠버리.
아, <laughs> 네. 네. 재미도둑, 영화 떠버리.
예, 우리말이 참 귀여운 것 같습니다.
재밌네요. 근데 훨씬 더 스포일러보다는 광범위한 그런 개념, 해살꾼이란 말도 그렇고요.
아, 그렇죠.
네, 그런 느낌으로 들리긴 하는데요.
짓궂게.
억지로 또 순위 우리말로 바꿀 때 이상해지는 부분들도 많고요.
음,
기왕이면 우리말을 사용하는 게 좋은데 또 스포일러 같은 경우는 어떨까 잘 모르겠네요.
네.
적절한 말이 있으면 그렇게 하면 좋겠죠.
진화 심리학 관련 글을 봤는데 스포일러를 하는 사람들의 심리가 옛날에 우리 조상들은 소규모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정보를 선점하는 상황이 우위에 섰는데, 그래서 지금도 그 심리가 남아있어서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이 스포일러를 통해서 사회적인 고향감을 득한다.
음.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을 때 왜 나쁜 평판이 사람들에게 이렇게까지 좋은 평판이나 좋은 소문보다 빨리 퍼지거나 중요한 정보로 받아들여지는가에 대해서 제가 인류학적으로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네. 아, 맞아요. 예.
저희 방송에서도 마찬가지로 충분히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네네. 평론가님은 영화가 수요일에 보통 개봉을 하면 주말에 별점과 한 줄평을 올리시잖아요.
네.
요것도 약간 스포 차원에서 그렇게 하시는 건가요?
음. 그렇게도 하고 아니기도 한데요. 제, 제 경우로 얘기한다면 예를 들면 어, 아주 민감한 사람은 별점도 스포일러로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 한 줄 평은 말할 것도 없이 그런 사람들은 스포일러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럴 수도 있죠. 뭐 내용적으로도 그럴 수 있고.
근데 뭐라고 할까요? 저도 예전에는 한 주 전에 했어요.
네.
보자마자.
한 주 전에.
네, 더 일찍 한 적, 한 달 전에 한 적도 있어요.
아, 시사회 하자마자.
별점과. 예.
영향도가 좀 있었겠네요.
그랬는데 에, 제가 영화에 대해서 일찍 말하는 것에 대해서 거부감을 갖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쉽게 얘기하면 제가 상대적으로 조금 더 다양한 매체나 좀 더 많은 사람이 볼 수 있는 방식이나 이런 쪽으로 제가 활동하게 된 다음부터는 뭐라고 그럴까요? 거기에 꼭 영향을 받지 않는다 할지라도 제가 별점을 주거나 제가 한 줄 평을 쓴 것 자체를 가지고 너무 뭐라고 그럴까요? 쉽게 얘기하면 선입견을 준다는 거죠. 개인적인 이야기를 한다면 어, 상대적으로 영향을 미칠 만한, 조금 더 영향을 많이 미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위치에 제가 있잖아요.
네.
근데 저는 개인적인 습성이, 저는 제가 영향을 미치는 걸 조금 싫어하는 타입이에요.
음.
이게 약간 이상한 성격인데요.
어, 네.
그러니까 영향을 미치는 게 직업인데 영향을 미치는 걸 약간 스스로가 저하는 그런 성격이란 말이에요.
어.
그런 어떤 지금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어떤 그동안에 있었던 일들 혹은 제 성격 이런 등등 하면 어, 결국 영화에 대한 별점이나 어, 무슨 한 줄 평이나 이런 것들을 어, 개봉된 다음에 하자라고 생각을 하게 됐고요.
음. 화제를 일으키기보다는 좀 필요하신 분들 위주로 참고하실 수 있게.
음, 솔직히 얘기하면 제가 별점을 주거나 한 줄 평을 쓰면 어떤 경우에는 화제가 되잖아요.
네.
근데 그 상황이 제가 마냥 즐기는 게 아니에요. 제 성격이.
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는 저는 당연히 제 갖고 있는 직업을 이 평론가로서 혹은 별점이나 한 줄 평을 하는 사람으로서 책무를 다해야 되잖아요. 정직해야 되고 또 그게 유용한 정보가 되려면 이 주, 삼 주 후에 별점을 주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당장 어떤 면에서는 별점이라는 건 사람들에 대해서 추천이나 비추천의 의미도 있는 거잖아요. 실제적인 어떤 테크니컬한 어떤 그런 도움이 되기도 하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제 딴에는 가장 말씀드렸듯이 사람들의 반응이나 제 성격이나 영화 환경이나 제가 활동하는 방식이나 이 모든 걸 종합해 보면 개봉한 제주에 금요일에서 일요일에 하는 게 좋겠다라는 걸 생각하고 있고요.
그렇죠. 음. 주말. 네.
사실 이건 바뀔 수 있어요.
음.
어느 순간이 되면 무슨 소리야, 나 그냥 보자마자 오늘 할래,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어떤 사람들은 그걸 원해요.
저는 사실 좀 원합니다.
네, 원하는 사람도 많은데 워낙 좀 뭐라고 그럴까요?
네, 바로 참고하고 싶어요. 네.
어, 제가 이제 어떤 말을 하거나 뭐, 어, 이런 상황에서 워낙 또 이제 이런 평지풍파를 읽는 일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영화계에서도 이 스포를 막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하잖아요. 네. 시리즈이긴 하지만 왕좌의 게임 촬영을 할 때 파파라치들이 드론 날려서 막 찍어서 막 유포하고 그러니까 드론 킬러를 사용해서 드론들을 막 격추시켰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네. 그렇죠. 심지어 어떤 영화는 드론을 띄울 수 없는 드론 제한 구역에서 촬영하는 영화도 있어요. <laughs> 영화사에서는 사실은 이제 스포를 막는 것이 전쟁처럼 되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양자, 양쪽의 효과가 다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스포일러를 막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신신당부하고 부탁하고 다양한 방법을 쓰는 것 자체가 사실은 홍보가 되기도 해요.
어, 캠페인도 하더라고요.
근데 스포일러에 대해서는 사실은 제가 이제 뭐 지비 같은 걸 해보면 감독이나 배우분들 혹은 지비가 아니더라도 사전에 만나거나 이런 경우에 감독이 스포하는 경우 굉장히 많고요. 배우들이 스포하는 경우도 많아요.
<laughs>
톰 홀랜드의 허다한 별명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스포이더맨이에요.
<laughs> 아.
그 인피니티 워를 찍을 때 이 루소 형제나 이 뭐 주변의 사람들이나 등등이 톰 홀랜드는 믿을 수 없는 놈이다. <laughs> 약간 농담 비슷하게.
<laughs> 네.
그래서 어, 극 중에서 이제 뭐 그 스파이더맨이 싸우는데 싸울 때 다 많은 경우에 이제 물론 상대가 있거나 무슨 다양한 부분들 모션 캡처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상대가 대부분 경우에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컴퓨터 그래픽으로 처리가 되잖아요. 스파이더맨에서 어떤 장면을 찍을 때 톰 홀랜드가 자기가 누구랑 싸우는지 모르고 찍었대요.
<laughs> 아, 예.
안 알려줬대요. 어벤져스 같은 경우는 이제 워낙 사람들의 관심이 뜨거우니까 배우들이 나중에 이제 인터뷰에서 영화 다 끝나고 나서 증언한 바에 따르면 완고를 전체를 다 본 사람이 거의 없다는 거죠.
네. 로다주만 거의 봤다고 하죠?
네, 이번에 저희 그 저희 방송에서도 전종서 씨 나오셨었잖아요.
아, 빨간 대본이겠죠?
예, 그때 얘기한 것처럼 뭐 모나리자와 블러드문에 사실은 그렇게 결정적인 스포일러가 있을 만한 영화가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처음 대본을 받았을 때 이 빨간색으로 프린트된 대본을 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굉장히 놀랐다라는 얘기를 그때 방송에서도 했는데,
그게 복사하면 검은색으로 나오니까 복사 못하게 하려고 그런 건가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빨간색 위에 검은색 글씨가 쓰여 있으면 우리 눈으로는 그게 그대로 보는 데는 문제가 없지만 그걸 흑백 프린트로 프린트를 하게 될 경우에는 검은색이든 빨간색이든 결국은 똑같은 색으로 나오기 때문에.
아. 네. 대중들의 노력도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스파이더맨 노웨이홈 때를 보면 행동 강령 같은 게 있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헤드셋 끼고 다니고 사람들 많은 데는 가지 말아야 되고 에스엔에스는 끊어야 되고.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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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게 이제 꼭 마블이나 블록버스터에 대해서만 그러는 것도 사실은 좀 이상하게 보이긴 하는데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궁금해하는 것에서 스스로의 어떤 그런 것을 꺼리는 사람이라면 어, 자기 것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하는 건 약간 뭐 남들이 보면 우스꽝스럽지만 본인한테는 절실할 수 있고요.
어, 중요할 수 있죠.
네. 다만 이제 저는 이제 이런 얘기는 하고 싶어요. 스포일러 발설을 막아야 되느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이렇다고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어떤 사람은 저처럼 상대적으로 스포일러를 신경 안 쓰는 사람이 있다고 쳐보세요. 자, 나는 스포일러에 대해서 영 퍼센트만큼 신경 써. 이런 사람이 있다고 쳐봐요. 너무 예민해서 제목도 스포일러야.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아, 뭐 쇼생크탈출 같은 거?
극도로 얘기한다면.
네.
네, 내 남자의 아내도 좋아. 이런 거 보면 그건 사실 한국에서 제목을 바꾼 건데 제목이 완벽한 스포일러예요.
네.
그런 제목은 붙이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런 영화도 있어요. 뭐 존은 끝에 가서 죽는다.
영화예요, 실제로.
아.
더 황당한 거는 이것도 스포가 돼서 말을 못하는데 결말에 가면 과연 죽느냐? 이건 몰라요. 아주 민감해가지고 너무 극도로 민감해서 스포일러 모든 것이 다 스포일러야라는 잔뜩 화가 난 어떤 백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쳐봐요. 그럼 나는 영이라고 쳐봐요. 그럼 상식적으로 어느 기준에 맞추느냐는 거예요. 스포일러에 대해서 가장 민감한 정도로 예를 들어서 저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네, 고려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네.
어, 경우에 따라서는 뭐 구십 퍼센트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로 어, 예민한 측 사람들까지 고려해서 그것을 조심해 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입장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포일러에 대해서 극단적인 입장을 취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공포증 있는 사람들.
네, 그런 사람까지 배려할 수는 없다. 여름이 될 때 유난히 이 상대적으로 온도에 민감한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전철을 탔어요. 버스를 탔어요. 이랬을 때 버스 안에서 에어컨 틀어주잖아요. 근데 백 명이 탔는데 구십구 명이 시원해요.
음.
어, 에어컨 틀어서 너무 기분 좋단 말이에요. 근데 한 명이 유달리 온도에 예민하거나 이걸 잘 못 견뎌서 기사 아저씨한테 가서 아, 아저씨 너무 죄송한데 너무 추운데 에어컨 좀 꺼달라고 부탁했다고 쳐봐요. 그 사람을 고려해야 될까? 백 명 중에 한 명이라면.
아, 다수 위주로 좀 더 고려를 할 수밖에 없는.
네, 저는 그게 칠 대 삼이면 다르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구십구 대 일이라고 생각한다면 어쩔 수 없다. 그럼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냐?
음.
그 사람은 추운데 옷을 더 입어라.
음.
이렇게 말을 하고 싶은 거죠. 원래 어떤 쪽으로 극단적으로 예민한 사람은 뭐든지 그것을 피하는 자기만의 방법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저는 소리에 민감한 편이에요. 일반적인 경우보다. 저는 화장실 같은 데 가잖아요. 그러면 화장실에서 인간이 배설할 때 나는 소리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화장실에서 배설할 때 나는 냄새가 있다고 쳐보세요.
<laughs>
어느 걸 더 싫어하나 사람들이. 냄새를 더 싫어하잖아요.
훨씬 싫어하죠. 예.
저는 아니에요.
소리를 싫어하세요?
소리를 백 배 더 싫어해요. 아이, 그런 거 하지
아, 죄송합니다. 네.
싫다고 했는데 금방. 네. 어쨌건, 예.
아, 비둘기 나는 소리였어요. 예.
야, 됐고요. 네네. 어, 그렇게 본다고 하면, 그러다 보니까 제 나름대로 그걸 피하는 방법이 있죠.
어.
예를 들면, 어, 아주 심할 경우에는 없으면 제가 귀를 막고 있거든요.
이어플러그? 아.
그러기도 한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뭔가 하면 이렇게 하면서, 예, 그러면 배설을 할 때 소리를 내는 사람이 잘못인가? 극도로 예민해서 그 소리를 너무 듣기 싫어하는 내가 잘못인가? 저는 제가 잘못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그 문제에 관해서는 지나치게 예민하다. 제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누가 해결을 해야 되는가? 제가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당할 수밖에 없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웹툰보다 갑자기 어벤져스 엔드게임 뭐 누가 죽는다 이런 걸 스포하는 경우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 축구를 좋아하는데 새벽에 해외 축구를 하면 아침에 결과가 나오잖아요.
음. 네.
전 처음부터 보고 싶은데 이미 네이버로 들어가면 그 이긴 팀의 유니폼 색깔로 도배가 돼 있어요. <laughs> 그러면 겨우겨우 전반전부터 시작하는 걸 이렇게 클릭해서 탁 보거든요.
음. 네.
인터넷이 자주 끊기신다고요? 먹통 인터넷은 그만! 이제는 에스케이 인터넷으로 바꿀 때 궁금하시면 여기 클릭!
네, 영화가 물론 스토리도 있겠지만 연출을 하는 시청각적인 종합 예술이기도 하잖아요. 스포, 내용을 미리 알고 보면 좋은 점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그래서 어떤 분들은 본인은 스포일러를 신경 안 쓸 뿐만 아니라 오히려 결말을 알고 보고 싶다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고요.
어, N차 관람하듯이.
경우에 따라서는 예를 들어 저희가 이제 스포 경고를 하지 않습니까? 파벨만스에 대해서 이 영화의 해설은 스포일러를 담고 있다라고 했을 때 전혀 개의치 않고 오히려 반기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음,
경우에 따라서는. 그럼 그분들의 심리는 무엇일까라고 한다면 영화에서 중요한 것은 결말이 아니라 영화 전체 통째의 과정을 즐기고 싶은 거죠. 그럼 오히려 해설을 다 듣고 영화의 얼개를 알고 구조를 파악하고 나서 영화를 보면 더 재밌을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물론 안 그런 사람들이 더 많겠지만. 그런 측면에서 저는 이런 얘기는 하고 싶은 거죠. 어, 스포일러에 대해서 우리가 조심하자라는 사회적인 어떤 관객들 사이에서의 합의가 있다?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요. 굉장히 상식이 부합한 서로의 쾌적한 어떤 관람 즐거움을 지켜주는 거죠.
네, 에티켓이죠.
서로가 서로가.
네.
근데 이게 너무 지나치다 보면 이 스포에 관한 어떤 그 민감도가 지나치게 너무 많아진다거나 이게 너무 강하게 요구가 되면 어떤 일들도 벌어지냐면 영화에 역효과를 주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스포일러를 지나치게 결말에 대해서 강조를 하면 영화에서 정말 중요한 건 결말이다 라는 뜻이 될 수도 있어요.
아, 그러네요.
네. 그 다음에 어, 스포일러를 지나치게 강조할 때는 영화에서 뒤에 가서 반전이나 결말에 트위스트가 없으면 영화가 이건 뭐야 그냥 끝나네 맹숭맹숭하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물론 영화에서 절정과 결말에서의 반전이라는 것은 굉장히 재미있는, 특히 장르 영화의 특정 장르 영화에서 부분일 수도 있지만 이걸 지나치게 강조하면 말씀드린 대로 영화 미학에도 영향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측면에서 너무 스포일러에만 온 신경을 쓰는 것은 저는 좀 약간 이상한 방법 같다. 경우에 따라서는 사실 영화는 결말을 보려고 보는 게 아니거든요. 영화를 두 시간을 본다면 두 시간이 다 중요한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이것을 그 뭐라고 할까요? 심리학과에서 실험한 적도 있어요. 음.
아,
유씨 샌디에고에서 심리학자 두 사람이서 어, 그때는 이제 그 스포일러에 대해서 소설에 관해서 한 연구이긴 한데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 연구 결과 사람들이 결말까지 다 알고 spoiling을 당했을 때 소설을 읽을 때와 전혀 모르는 상태의 소설을 읽을 때 재미가 누가 더 좋을까?
어, 반감되지 않을까요, 재미가?
네, 당연히 결말을 알면 재미가 없을 것 같죠.
네.
그 연구 결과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였어요.
의외네요.
그래서 굉장히 화제가 됐었고요.
네.
사실은 비슷한 결과 연구로 정반대의 결과를 갖고 있는 연구도 있어요.
아, 예.
물론 모든 연구가 다 그렇지만 그러니까 어찌됐건 스포일러를 안다고 해서 무조건 모든 그 사람들의 관람의 어떤 즐거움이 해를 입는 것만은 아니다라는 연구도 있다는 얘기고요.
그럴 수 있죠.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결말 한번 안다고 생각해 보세요. 결말 안다고 생각하고 어, 그리고 어, 반전을 안다고 생각하게 되면 어차피 뒤에 가서 뭐일지를 알잖아요.
음.
과정에 훨씬 더 집중할 수도 있고요.
아, 결론을 몰아가는 장치들.
네. 그 다음에 대사를 훨씬 더 잘 들려요, 대사가.
아,
그 다음에 배우 연기가 더 잘 보입니다.
미장센도 보이고. 음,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영화를, 특정 영화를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 번 보잖아요. 근데 영화에는 워낙 많은 게 담겨 있단 말이에요.
네.
단위 시간 안에.
음,
그런 상황에서 스포일러를 당하지 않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사실은 영화의 관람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단점이 있을 수도 있죠. 사람에 따라서는.
좀 개인적으로 공포 영화는 스포를 다 챙겨서 음. 귀신이 언제 다 나오는지 귀신들 얼굴 다 나온 거 보고 내적 친밀감 다 이룬 다음에 그때 네. 이제 처음 다시 봅니다. 쫄보라서요. 안 그러면 엄마나 봐야 돼요.
공포 영화를 왜 봐요? <laughs> 안 보면 되잖아.
아니 그래도 네, 저희가 지금까지 스포의 순기능과 역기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소개드릴 두 영화는 또 스포가 <laughs> 중요한 영화들이죠.
예, 아마 많이들 안 보셨을 수 있고 조금 시간이 된 영화인데 지금 보셔도 아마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
음, 네.
먼저 추천드리고 싶은 영화는 이제 프라이멀 피어라는 작품인데 에드워드 노튼의 연기가 굉장히 훌륭했고요.
아, 예.
네.
스릴러죠 또.
또 한편의 영화는 이제 와일드 싱이라는 영화인데 이 와일드 싱 그리고 프라이멀 피어 이 두 편의 영화 어, 결정적인 반전이 있어요.
네.
<laughs> 누구는 또 싫어하겠지만 이 말 자체를.
<laughs> 아, 이거 스포하셨네요.
네. 네.
편집?
그게 일 퍼센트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아, 예.
네, 그런 분들은 제가 무시하면서 구십구 퍼센트를 위해서 어, 강력한 반전이 있는데요. 아주 재밌는 영화들이고요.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 두 영화는 B tv에서 보실 수 있고요. 모바일 B tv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파이어!